함께 읽는 성경동화 구약 칠 권 소돔과 고모라. 창세기 십팔 장에서 십구 장 소돔과 고모라. 삼촌 아브라함과 따로 떨어져 살게 된 롯은 소돔이라는 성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소돔 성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렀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아. 네, 하나님. 저 소돔 사람들이 참으로 악한 일을 많이 하는구나. 내가 저들을 벌해야겠다. 아브라함은 깜짝 놀랐어요. 성 안에는 조카 롯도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하나님, 저 성 안에는 착한 사람도 있지 않나요? 만약 착한 사람 오십 명이 있다면 그들도 함께 벌하실 건가요? 그럼 그 오십 명이 가엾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좋다. 내 말대로 만약 소돔에 착한 사람 오십 명이 있다면 나는 벌을 내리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말했어요. 하나님, 만약 착한 사람 삼십 명이 있다면 벌을 내리실 건가요? 그럼 그 삼십 명이 너무 가엾지 않으세요? 그래, 아브라함아, 착한 사람 삼십 명이 있다면 벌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착한 사람 열 명만 있어도 벌을 내리지 않으실 건가요? 하나님은 대답하셨어요. 좋다, 아브라함아. 착한 사람이 열 명만 되어도 내가 저 소돔을 벌하지 않으마.
그날 밤 두 명의 천사가 롯을 찾아왔어요. 롯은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고 쉴 자리를 마련해 주었죠. 그때였어요. 마을 사람들이 롯의 집을 찾아와 문을 쾅쾅 두드리며 소리쳤어요. 롯, 어서 이 문을 열어라. 너희 집에 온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라. 우리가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어. 롯은 문 밖으로 나가서 말했어요. 이분들은 내 집에 온 귀한 손님이니 제발 괴롭히지 말고 그냥 가시오. 사람들이 더욱 큰 소리로 롯에게 소리쳤어요. 이놈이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네 놈이 혼이 나고 싶으냐? 그들은 롯을 밀어내고 문을 부수려고 하였어요. 그때였어요. 천사들이 손을 쑥 내밀어 롯을 집 안으로 들어오게 했어요. 그리곤 신비한 힘으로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했어요. 이야, 갑자기 사람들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아이고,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내 눈이 왜 이래? 문이 어디 있지? 사람들은 롯의 집 문을 더 이상 찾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두 천사가 롯에게 말했어요. 롯, 어서 피하세요. 하나님께서 소돔의, 소돔성의 잘못을 아시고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성을 벌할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롯은 서둘러 떠날 준비를 했어요. 새벽이 되었어요. 천사들은 롯을 급하게 불렀어요. 롯, 당장 여기를 떠나세요. 어서요. 천사는 머뭇거리는 롯과 가족들의 손을 잡아 성 밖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그리고 롯에게 마지막으로 주의를 주었어요. 롯, 아주 멀리 가세요. 절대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돼요.
우르르 쾅쾅쾅! 하늘에서 불덩어리들이 날아와 소돔을 휙휙 떨어졌어요. 산도 들도 강도 집들도 모두 활활 탔어요. 소돔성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에 타 잿더미가 되어버렸답니다. 롯과 그의 가족들은 불타는 소돔성을 뒤로하고 서둘러 도망쳤어요. 천사와의 약속을 기억한 롯은 앞만 보면서 걸었어요. 그들은 소돔성 반대편에 있는 산을 향해 갔어요. 그때 롯의 아내가 발걸음을 멈추었어요. 소돔성에 두고 온 집과 물건들이 갑자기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아이고, 아까운 것들 하나도 못 가지고 나왔어. 그리고 그만 뒤를 돌아보고 말았어요. 그 순간 롯의 아내는 하얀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약속을 어겼기 때문이지요. 아브라함은 불에 탄 소돔성을 보며 마음이 너무 슬펐어요. 온 성이 불에 타 연기가 하늘까지 높이 치솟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소돔성에서 롯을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답니다. 생각이 쏙쏙, 지혜가 쑥쑥. 소돔성이 왜 멸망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은 나쁜 일을 많이 저질러 벌을 받았어요. 이 다음 질문에 착한 일, 나쁜 일을 한번 가려볼까요? 친구를 때렸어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렸어요. 친구의 물건을 훔쳤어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거짓말을 했어요. 친구들, 착한 일과 나쁜 일을 구별할 수 있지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